제임스 워커는 유명한 레슬러였다. 그리고 그는 만들었다. 그의 삶을 레슬링을 통해서 라고 해석을 하지 마. 적으세요. 또 수업 시간 할 때 그의 삶을 만들었다고 하지 말고 make 뭐 his living 하면은 생계를 유지하다야. 그래서 생계를 유지하다라고 꼭 적어. 꼭 보면은 이렇게 안 하고 막 여기 선생님이 영상에서 해준 대로 안 하고 필기 제대로 안 해가지고 막 이상하게 해석하는 애들이 있는데 그렇게 하지 말라고 했어요. 그는 그의 생계를 유지했다. 레슬링을 통해서. 그의 마을에서 전통이 있었다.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완전한 문장. 무슨 전통이냐? 그 마을의 리더가 선택해 하루를. 또 관계부사 완전한 문장. 그 하루가 어떤 하루냐면 제임스가 demonstrate 하면은 시범을 보이다, 보여주다, 나타내다. 그래서 그의 레슬링 기술들이네. 기술들을 시범을 보여주는 날을 선정을 하는 전통이 있었습니다. 그 리더는 발표했습니다. 어느 날 이걸 발표했다. 제임스가 exhibit 보여줄 거야. 기술을, 레슬링으로서의 기술을. 그리고 물어봤습니다. 사람들에게 뭐뭐인지 아닌지, 누군가 있는지 아닌지 물어봤습니다. 도전할 누군가, 그에게 도전할 누군가, 상금 돈을 위해서. 제임스가 봤을 때, 노인을 봤을 때 그는 speechless, 말이 없었습니다. 다른 모든 사람들처럼 그는 생각했습니다. 그 노인이 가졌다고 죽는 소망을 가졌다고. 이게 무슨 말이야? 죽고 싶어 한다고 생각했다. 그 노인은 요청했습니다. 제임스에게 와달라고, 더 가까이. Since 여기서 이유야. 그가 원했기 때문에 말하는 것을, 무언가를 그에게. 제임스는 이동했습니다. 더 가까이. 그리고 그 노인은 whispered, 속삭였습니다. 나 알아. 가주어, 진주어, 의미상의 주어. 내가 이기는 게 불가능하다는 것을 알아. 하지만 나의 아이들이 굶주리고 있어, 집에서. 너 져줄 수 있어? 그 대회에서 나한테. 여기서 so는 붙어있는 so that 있지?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하도록. 그거랑 똑같은 거야. that은 생략 가능한 거야. 내가 그 아이들한테 밥을 줄 수 있도록 그 상금 돈으로.
모두는 주위를 둘러보는 중이었다. 군중 속에서 뭐 했을 때? 한 노인이 일어섰을 때, 그리고 말했을 때, 떨리는 목소리로 내가 참가할 거다. 대회에. 그와 맞서서, 그와 대항해서 얘랑 싸우겠다는 거네. 모두는 burst out, 터트리다야. 웃음을 터트렸다. 분사구문 생각하면서 그것은 농담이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제임스는 would crush, 뭐 으깨다, 으스러트리다 이거잖아. 제임스는 으깰 거야. 그를 1분 만에 KO 시킬 거야. 뭐 이런 얘기겠지. 법에 따르면 그 리더는 막을 수 없어. 누군가를 막을 수 없어. 이게 주격관계 대명사라서 참가할, 그 대회에 참가할 누군가를 막을 수 없어. 이렇게 되는 건데 여기까지 합치면은 그만의 의지로, 그 스스로의 의지로 지가 하고 싶어서 그 대회에 참가할 누군가를 멈출 수 없었어. 자, 그래서 그는 허락했습니다. 그 노인이 참가하게, 레슬러한테 도전하게 허락했다. 제임스는 생각했습니다. 그가 훌륭한 기회를 가졌다고. 도와줄 기회, 한 남자를 도와줄 기회, in distress, 곤경에 처한 한 남자를 도울 훌륭한 기회를 가졌다고 생각을 했고 그는 did, 했습니다. A couple of moves, moves 움직임, 레슬링 기술 같은 거 말하는 거겠지. 몇 개의 a couple 하면 원래 숫자 2를 말하잖아. 두 개인데 꼭 두 개라고 하지 않을 때도 많아. 그래서 몇 개 정도라고 할 수 있어. 여기서 그는 몇 개의 움직임을 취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아무도 suspect, 의심할 수 없도록. 뭐를? 그 대회가 고정된 거라고, 즉 조작됐다. 얘네 지금 짜고 하는 거다. 이거 시합 결과가 이미 정해졌다. 이렇게 의심하지 못하도록 몇 개 동작을 이제 뭐 취했어. 하지만 그는 did not use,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full, 완전한 strength, 힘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허락했습니다. 그 노인이 이기게. 그 노인은 joy가 원래 기쁘다인데 여기 기쁜인데 이제 over이 있으니까 완전 신났습니다. 그가 받았을 때 상금 돈을. 그날 밤 제임스는 느꼈다. 가장 큰 승리감을. 최상급이랑 현재 완료랑 뭐 같이 쓰잖아. 이거 지금 과거니까 과거 완료 썼는데 그가 그때까지 느껴본 것 중에 가장 큰 승리감을 맛봤습니다. 느꼈습니다.